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머니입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의 AI 회사 xAI에 대한 소식을 좀 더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AI 산업의 판도를 바꿀 새로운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 전쟁의 중심에 바로 xAI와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AI 시장의 핵심은 단연 엔비디아의 GPU였습니다. 모든 AI 기업들은 엔비디아의 GPU를 대량으로 구매해 AI 모델을 훈련하고 운영했죠. 마치 모든 군대가 같은 무기를 사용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xAI가 이 엔비디아 무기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신들만의 맞춤형 AI 칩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xAI의 자체 AI 칩 개발부터 이 칩 개발에 삼성전자가 왜 중요한 파트너로 부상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어떻게 AI 산업의 미래를 바꿀지 여러분의 지식머니를 확실히 불려드리겠습니다. xAI, 왜 엔비디아를 넘어설까? xAI가 자체 칩 개발에 나선 이유는 단순히 기술 독립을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훨씬 더 전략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 비용 절감과 전력 효율입니다. 엔비디아의 최신 GPU, 예를 들어 H100이나 GB200은 가격이 수천만 원에 달합니다. xAI의 목표는 10만 장 이상을 구매하는 것인데 이 비용만 해도 상상을 초월하죠. 자체 칩을 만들면 대규모 구매 비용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AI 추론의 특화된 설계를 통해 전력 소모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둘째, 성능 최적화입니다. 엔비디아의 GPU는 범용성이 뛰어난 칩입니다. 다양한 용도에 맞춰 설계되었죠. 하지만 xAI는 자신들의 거대 언어 모델인 Grok에만 딱 맞는 전용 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맞춤 정장처럼 가장 효율적이고 빠르게 Grok을 구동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AI 모델의 응답 속도를 높이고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급망 안정성 확보입니다. 현재 엔비디아 GPU는 없어서 못 파는 품목입니다. xAI는 엔비디아의 공급에만 의존할 경우 갑작스러운 공급 부족 사태가 발생했을 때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체 칩을 보유하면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안정적으로 AI 인프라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승부수. 이런 xAI의 야심찬 계획에 왜 삼성전자가 중요한 파트너로 떠올랐을까요?
여러 외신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xAI의 맞춤형 AI 칩 생산을 위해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삼성전자는 이미 일론 머스크의 또 다른 회사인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을 수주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협력 가능성도 매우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일론 머스크의 또 다른 회사인 테슬라의 자율주행용 AI 칩 AI6을 대규모로 수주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성공적인 협력 사례는 xAI에게 삼성전자에 대한 신뢰를 심어주었죠. 무엇보다 삼성전자는 2나노 첨단 공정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회로의 선폭을 2나노미터까지 미세하게 만들 수 있다는 뜻인데, 이 기술은 전 세계에서 삼성과 TSMC만 양산 경쟁을 벌이고 있는 최첨단 기술입니다. 칩의 크기를 줄여 성능을 높이고 전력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xAI가 원하는 목표에 완벽히 부합합니다. 만약 xAI와의 계약이 성사된다면 삼성전자는 테슬라를 이어 xAI라는 거대 고객을 확보하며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를 추격하는 강력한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겁니다. 이는 삼성전자에게 반도체 왕좌를 되찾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xAI의 콜로서스 전략, 수직 통합의 힘. xAI의 자체 칩 개발은 콜로서스라는 초대형 데이터 센터 전략과 맞물려 있습니다. xAI는 OpenAI처럼 외부 클라우드 서비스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소유합니다. 이 수직 통합 모델은 다음과 같은 점에서 기존 경쟁자들과 명확히 다릅니다. 초대형 초급 주축. 테네시주 멤피스에 건설 중인 콜로서스 1호 센터는 122일 만에 완공될 정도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xAI는 앞으로 100만 장 이상의 GPU를 집적해서 전 세계 AI 인프라 시장에 기가팩토리 시장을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완벽한 통제권. 외부 클라우드에 의존하면 데이터 이동, 보안, 비용 등에서 제약이 따릅니다. 하지만 xAI는 데이터 센터를 직접 소유함으로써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AI 모델 학습 속도를 높이고 보안을 강화하며 운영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죠. 데이터 모델 인프라 통합. xAI는 일론 머스크가 소유한 X의 실시간 데이터를 AI 학습에 활용합니다. 자체 개발한 AI 칩을 자체 데이터 센터에 적용해 데이터 모델, 하드웨어를 완전히 통합하는 구조를 완성하려 합니다. 이러한 전략은 막대한 초기 자본과 리스크를 동반하지만 성공한다면 장기적으로 경쟁자들과의 격차를 벌리고 AI 인프라 시장의 새로운 강자가 될 수 있습니다. 미래를 보는 눈, 지식머니의 투자 포인트.
오늘 우리는 xAI의 AI 칩 개발과 데이터센터 전략, 그리고 삼성전자와의 협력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히 기술 발전을 넘어 AI 시장의 주도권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앞으로의 AI 전쟁은 누가 더 좋은 AI 모델을 만드느냐뿐만 아니라 누가 더 효율적이고 강력한 인프라를 소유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입니다. xAI의 과감한 수직 통합 전략은 단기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매우 파괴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 삼성전자의 첨단 반도체 기술이 자리하고 있다는 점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지식머니를 불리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